둘째 주에는 GPL 사후관리 및 전자소송, 셋째 주에는 세법 강의가 있었어요. 넷째 주에는 이제 NPL에 대해서만 오늘 다뤄볼 건데, 그 NPL을 한 15년 했던 AMC 대표가 어제 갑자기 전화가 왔어요. 저한테. 뭐라고 전화 왔냐면은, 혹시 GPL을 하다가 경매 들어갈 물건이나 경매 신청된 물건 있으면은 저한테 좀 넘겨주십시오. 저희가 구매를 하겠습니다. 채권 매입을 통해서 그 사람들은 배당으로 가려고 하는 거예요. 근데 그분들이 왜 그럴까요? 왜 지금 NPL 물건들이 은행에서 쏟아져 나오는데도 왜 은행에서 또는 신협, 새마을금, 제2금융권 또는 저축은행에서 NPL 물건을 매입하지 않고 왜 우리가 취급하고 있는 아파트 담보대출 GPL이 연체돼서 경매 들어가려고 할 때 그 물건을 매입하려고 할까요? 왜 그런다고 생각하세요?
수익만.
AMC, NPL AMC가 자기 자본 10억인 AMC들이 그동안에 NPL로 수익을 많이 냈어요. 근데 수익처를 찾지 못하고 있어요. 근데 어디서 누군가 들었는데 GPL의 창시자인 이상준 교수가 진행하는 GPL 물건들이 연체가 돼서 경매 들어가는 것들이 있다더라. 이게 오히려 고수익을 낼 수 있는 알짜배기 투자처다라고 전화가 왔다는 거죠. 왜 그랬을까요? 왜? 이 사람들이.
GPL 담보는 저 아파트 <clears throat> 안정성 있는 것 같고 NPL은 그 여러 부동산의 종류가 너무 많다 보니까 그런 위험 리스크가 있지 않을까.
맞아요. 요즘 부동산 경기가 안 좋을 수도 있는데 지금 아파트 금리가 3.5%거든요. 우리은행, 신한은행, 기업은행 이런 데서. 그러면은 은행에서 NPL 물건을 매입을 해도 3에서 3.5에서 3을 더하면은 6.5밖에 배당을 못 받아요. 근데 우리은행 연체이자가 연 17%인데 과거에 17% 배당을 받았거든요, 이자를. 그런데 6.5밖에 배당을 못 받고 지금 NPL 질권대출이자가 8.5에서 9%란 말이에요. 그럼 역마진이잖아요. 자, 근저당권 이전 비용 0.7에서 1%, 그 다음에 질권대출이자가 9.5. 그러면은 내가 6.5 배당 받아도 마이너스 3%가 역마진이기 때문에 NPL로 수익을 낼 수 있는 구조가 이제 다르다. 배당으로 갔을 때 론세일. 그러니까 NPL에는 론세일, 채권을 매입해서 양도양수를 통해서 배당으로 가는 경우가 있고, 채무인수 방식이 있고, 입찰 참가조건부 사후정산 방식이 있고, PREO 방식이라고 해서 입찰 대리 방식으로 하는 방법들이 있는데, 지금 얘기한 건 론세일로 갈 경우에는 배당 수익이 실제로 내가 17%, 19.5를 배당을 받아야 되는데 6.5, 7%밖에 배당을 못 받기 때문에 남는 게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NPL 물건을 줘도 NPL AMC들이 안 사간다.
그 부분을 포커스를 맞추시고, 우리가 지금 GPL 투자를 해서 연체돼서 경매 들어가서 NPL로 됐을 때 이때 어떤 수익이 나는지 그 부분을 좀 잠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